우선 조금 먹고 하자. 먹고 찍자. 일로 와, 빨리.
먹고 찍는다.
이제 얼른 와. 자, 선생님 먼저.
먹고 찍지 않으세요.
선생님 먼저.
드세요.
네.
자, 이거.
네. 자, 자, 선생님 건강을 위해서.
술이 더더라고요. 모두를 위해서.
그리고 삼촌은 장가가시기 위해서. 님하고 나하고 이제 싸우지 않기 위해서. 자, 인기야 빨리 와, 너.
이거 말해. 아, 좋다 이거.
우리 나올 거야, 이제. 우리가. 아니, 저기 봐봐, 니니.
못 잡으면 이거.
사람이 진짜 나올 거야. 직접 볼래?
네. 자, 삼촌.
드세요.
응?
자, 사내한테 하고 이거 더
가을까? 제발해.
얼른 드세요. 인규야, 아저씨 찍을 땐 잘 찍으라.
맨입으로?
적게 먹는 걸 이날 표시를 해야지. 난 또 계속 나한테 비친 줄 알고 난 또 계속 모두 잡고 있었는데.
이거 빌려드릴게요.
야.
왜 괜히 제 핑계를 대세요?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나는 싫어라고.
그 삼촌이 너무 맛있대요.
아빠는 그래도.
아, 꼭 줄까? 물 줄까? 꼭 줄까?
왜 이건 안 했어? 이거 이건 나오다 치워놓고.
에브람도 꼭 줄까? 콕. 와, 이거 봐요. 와.
뭐야?
자, 오빠 먼저.
엄마, 감사합니다.
네, 조금하세요.
나도 그거 먹었어. 응?
님이 이거 먹으면 물 먹어요.
잠깐만, 너무.
이거 무 말고 없어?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응, 무 먹지 말고 이거 먹어 그냥.
아, 김민준 집사님 연락 있었어요?
얼른 얼른 먹으세요.
이걸 더 드릴까요?
인기 얼른 먹어라.
아니면 맥주를 더 드릴까요?
다 먹겠다 우리가.
예. 사실 형은 어떤 거 이거 좋아해?
네?
왜 아빠 이거
아니 이거 들고 맥주를 써먹을 걸 가르쳐 주려고.
여기서는 고등학교만 가도 그래도 타자 같은 거 다 치고 그러잖아. 근데 한국에서는 어디 그래?
여기서 선택 과목 아니에요?
아니 까마 그냥
완전히 해야 돼요.
필수적이에요? 필수 과목이에요?
필수적이지?
뭐가요? 가정이요?
네?
타자 뭐 그런 거.
타자 뭐 이런 거.
타자가 아니라 이제 지금은 다 data entry, 아, key entry.
응.
지금은 key entry가 완전 필수지. 그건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
아, 왜 이거 안 잡았어, 선생님?
아, 배불러. 이제.
아니, 여기 가면 보니 여기 애들이 필요하더라고.
그러니까 가서 노동일 안 하면 노동일 하는 애들도 key entry 안 하면 안 돼. 어디 지금은 이제 컴퓨터 그저 건반 쳐서 넣을 줄 모르면 어디도 못 간다는 거야. 보통 5학년 때 1년 하니까 막 금방 다 읽어버려.
그래, 한국에서 난 국민 아니 저 국민학교 3학년 때부터 아니 저 나이 3살부터 이거 친 애들이 나중에 한국 애들 유명한 피아니스트 본 애들 별로 없었어.
<laughs> 이놈들이 확실히 잘해.
진짜 해야 될 때 가서는 실증 다 나요.
응.
맞아 맞아.
너무 그냥 치맛바람이야. 그래 한국에 삼촌.
그러니까 소질이 있어서 뭐 한 애들은 어렸을 때부터 쭉 시킬만 하지만은.
그거 하기 싫어.
응, 까드릴게.